저 방금 되게 궁금한 게 생각이 났는데, 이분이 지금 월세가 70만 원이란 말이죠.
네. 네.
그러면 이 세입자는 그냥 안 내고 퉁 치고 나가는 거예요?
자, 안녕하세요. 경매학원 돼지 돈돼지입니다.
돈돼지입니다.
이제 코로나도 거의 끝났죠. 코로나 얘기 더 이상 안 하죠.
아유, 이제 누가 코로나 얘기하나?
그렇죠. 이제 코로나도 끝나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도 밖으로 많이 나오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는 밖에서 하는 어떤 자기 장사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 꽤 많이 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자기가 직접 장사를 하고 싶은 분들, 특히 중심가에서 장사하기보다는 자기가 사는 곳, 아파트 단지라든가 아니면 자기 동네에서 장사를 하고 싶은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런 분들을 위한 물건을 하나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물건인지 같이 보면서 의견 좀 많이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어떤 의견인지 같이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3 타경 700번 사건이고요. 2023 사건이니까 따끈따끈하네요. 네, 올해 나와서 진행된 사건이고요.
네.
소재지는 김포시 김포 한강로 상가동 1층 114호입니다. 마산동이라는 곳이네요.
마산동이 이제 김포시에서는 구래동이라고 형성이 잘 되어 있는 그런 상권이 있는데, 그 주변에 있는 아파트 단지 내 1층 상가예요. 예, 사실 1층 상가가 굉장히 서울로 오면 뭐 10억 이상 이렇게 가는데, 이쪽은 지금 1층이 아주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검토해 보는 겁니다.
네. 물건 종류는 상가이고요. 면적은 뭐 상가니까 토지 면적은 별 필요가 없고, 건물 면적이 9평 정도, 9평 정도 되는 아파트 상가이네요.
음.
그죠?
네. 일반적인 아파트 1층 상가보다는 약간 작아요.
그렇죠.
보통 한 10평에서 12평 정도, 예, 형성이 되어 있는데 8.9평면은 뭐 조금 작은 것 같아요.
2023년 6월 22일에 신건으로 진행됐고요. 그때 감정가가 3억 4,400 정도였네요.
네.
자, 이렇게 3억 4,400 정도의 신건으로 감정된 게 7월에 한번 유찰이 됐어요. 30% 유찰이 돼서 2억 4천 정도였는데, 이번에도 입찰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제 9월 초에 1억 6,800 정도로 진행이 됩니다.
네. 아, 네. 9월 7일 날이 매각기일인데, 사실 3차까지 1층 상가가 떨어지긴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러게요.
네.
이게 보통은 이제 법적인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무슨 다른 사연이 있는 경우에 많이 떨어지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수익률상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이자가 비싸다 보니까 이게 지금 답이 안 나와서 지금 여기까지 간 것 같은 느낌이 지금 살짝 드네.
네. 그렇죠. 1층 상가라는 상가 자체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남들이 봤을 때 1층 상가라 그러면 부동산, 뭐 편의점, 여러 가지 1층에서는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김포 지역에서는 중심 상업 지역을 뺀 이런 아파트 단지 내 상가로 오셨을 때 장사가 중심 상가처럼 막 잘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업종을 신중히 고민하셔야 됩니다.
김포라는 어떤 지역의 특성 때문에 그런 건가요?
그 김포만 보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신도시급에 이렇게 개발된 곳들은 중심 상업 지역을 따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다 사람들이 몰려요. 쇼핑몰이라든지 뭐 백화점, 뭐 술집, 숙박시설 그런 걸 다 모아놓기 때문에 아파트 단지 내 상가는 말 그대로 그 아파트 단지 사람들만 이용할 수 있게끔 나중에 형성이 돼요.
근데 통상적으로 보면은 그래도 그 주변에 이제 어떤 원룸촌이라던가 이런 배후 수요들이 조금 있으면 조금 더 괜찮고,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 업종에 관한 부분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 정도로 떨어져 있는 상황을 봤을 때는 현재 아무래도 이자가 높다는 게 큰 이유가 될 거야. 이자가 높으니까 레버리지를 써서 저걸 받아갖고 이자 내고 저기에서 많은 월세를 받기는 힘든 구조거든, 지금 현재 이 입지나 이런 부분이.
그렇죠.
그래 놓으니까 뭐 남는 게 없거나 아니면 마이너스가 나는 상황이라서 지금 많이 떨어졌을 거야. 그래서
물건 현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강 신도시 레이크 에일린뜰이라는 아파트의 상가인 거죠. 아파트 상가 1층에 114호이고요. 아래 보시면 지금 근린생활시설로 이용 중이고 애견 미용하는 그런 가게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이네요.
네, 한때 굉장히 유행했던, 예.
그래도 공실은 아니네요.
그렇죠. 네. 예. 왜 그러냐면 애견 미용은 찾아오는 샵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네일 아트도 유명하신 네일 아트 분들은 위치가 중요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블로그 보고 다 찾아가듯이 애견 미용은 기술이 좋거나 이름만 조금 나면 위치가 중요하지 않고 다 예약제로 오기 때문에, 네, 애견 미용으로 영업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임차인 현황을 보니까 애견샵에서 지금 점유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전입일자가 2021년이니까 이때부터 영업을 시작했다는 뜻이겠죠.
네.
그리고 배당 요구도 하셨고, 월세를 보니까 1000에 70만원. 그런데 대항력은 없네요.
네.
대항력은 이 상가잖아요. 상가의 대항력은 어떻게 형성이 되는 거죠?
네.
일단은 뭐 기준 일자를 확인해 봐야겠지. 기준 일자가 지금 저기 밑에 써 있듯이 2017년.
네.
그리고 그 이후에 들어왔으니까 일단 대항력은 없다고 보는 게 맞고.
아, 그렇죠.
자, 여기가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말소 기준 권리 미치니까 2017년 이후에 들어온 이 세입자는 대항력이 없다는 뜻인 거죠.
그렇죠. 네.
대항력이 있다라는 사실은 만약에 이 날짜 이전에 전입이 되었다고 치면 대항력이 있는 거고, 이 이후에 들어온 사람들은 대항력이 없다는 거니까 낙찰자 입장에서 보면
전혀 인수할 수 있는 권리는 없고요. 보통 상가는 대출받아서 다 상가를 사기 때문에 그 대항력이 있기가 좀 쉽진 않고요. 직접 운영하실 분들은 뭐 대출 없이도 뭐 사시는 분들도 이렇게 있는데 보통은 투자용으로 상가를 분양받기 때문에 보통은 다 근저당을 받아서 그 이후에 임대를 놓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고 낙찰자가 인수할 권리가 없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 2017년에 2억 7,600 정도의 근저당을 설정했다는 거는 이때 한, 그러면 2억 3천 정도?
네.
2억 3천 정도 실제 대출이 일어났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보통 120% 설정을 하니까요.
그렇죠? 그러면 이때 분양가가 어느 정도일까요?
그러면 보통 우리가 상가는 대출을 80에서 90%까지 대출을 해줍니다. 그렇다면 지금 감정가, 아까 보셨던 감정가가 3억 한 3천에서 4천 정도 됐었는데 그 정도가 분양가가 아니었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그렇게 보면 지금 2억 3천 정도 대출을 일으킨 거니까 비슷하겠네요.
네. 그렇죠? 80% 정도.
80%라고 놓고 보면.
네.
그러면 3억 정도.
그렇죠.
3억 정도에 80% 2억 4천 정도니까.
그렇죠. 3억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 정도. 2017년에 분양가가 한 3억 정도 됐겠다라고 역으로 생각해보면 나오겠죠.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 위 부분에서 보면은 지금 비고란에 10월 3일부터 이제 23년 10월 2일까지 임대차 기간이 돼 있단 말이야. 보통 사업자 등록을 갖고 세무서를 가서 전입과 확정일자를 받는데, 사업자의 경우에는 지금 저렇게 기재가 돼 있는 거를 보면은 저거를 사업자 등록증하고 즉 임대차 계약서를 들고 가서 확정일자하고 저거를 받아야 되는데, 이거 신청서에 보면 확정일자를 이게 신청하겠습니까? 라고 되는데 체크를 하는 난이 있는데 그게 거의 대부분 밑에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 옛날에. 그걸 체크 안 하고 그냥 제출을 하면 확정일자가 안 찍혀.
음, 음,
그래서 여기에 무라고 나와 있군요.
음.
저는 전입일자라기보다도 사업장에 등록이 된 날짜가 이제 바뀌거든. 저 10월 5일이잖아. 10월 3일 날 저기 임대차 계약은 시작된 거고 10월 5일 날 신고를 하러 간 거예요, 저게. 근데 저거 아마 체크를 안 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확정일자는.
네.
그러면 이게 중요한 이유가 이분이 이제 최우선 변제금을 받을 수 있냐 없냐 그거를 묻는 거잖아요.
이거는 주택이나 사업자나 마찬가지인데, 이게 전입된 날짜하고 배당 요구만 하면은 최우선 변제금은 무조건 받아.
자, 그러면 여기 날짜를 보면 2014년에서 2018년까지라고 나와 있는데 이 기준은 이 전 페이지에서 이 근저당 설정 날짜,
음, 음, 그치.
네, 맞습니다.
네, 이 사이가 지금 2017년이니까 2014년에서 18년 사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근저당 설정 날짜 기준으로 봐서 여기 김포 나와 있네요.
기준이. 음, 음, 음,
네.
김포의 보증금 2억 4천만 원 이하는 우선 변제 이만큼, 최우선 변제 이만큼을 받는다.
음, 음, 음.
네.
그러면 지금 2억 4천 이하라는 기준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아까 그 보증금하고 월세로 가시면은 보증금이 지금 1,000만 원이고요.
네.
월세가 70만 원입니다. 그러면 월세 곱하기 100에 보증금을 더한 금액이면 지금 8천만 원이죠.
100. 그렇죠. 여기가 동그라미 두 개가 더 들어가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2억 3천만 원이니까 그 아래이기 때문에 8천만 원이니까 다 보장을 받으실 수 있고요.
네네. 아,
최우선 변제 금액으로 1,300만 원 이하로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뭐 보증금 1,000만 원은 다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증금이 가능하지.
그러면 이제 이분 세입자분 보증금 1,000만 원이니까 이분은 다 받고 나가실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런데 통상적으로 이게 실무에서 보면 경매 개시가 딱 되고 나면은 서류가 올 거 아니야.
그렇죠.
서류를 이제 임차인도 볼 수가 있고 못 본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이제 집행관이 와서 이제 조사를 하고 간단 말이야. 지금 임대차 상황이 어떻게 되냐? 그럼 왜 그래요? 그럼 여기 지금 경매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할까? 일단은 월세를 안 줘야지.
안 내죠.
그렇죠.
보증금을 뜯길 수 있다고 상정을 할 거 아니야.
맞습니다.
그냥 보통 임차인이라면. 그러면 이 기간에 따라서 몇 달간 지금 진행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10달만 지났어도 700.
그렇죠.
그치.
네.
그러니까 이거 뭐 한 1년 한 반 정도 됐으면 그냥 보증금 다 그냥 회수하고도 남은 거지, 이 사람은.
날리죠.
그렇죠. 저희도 그렇지만 보통 이 경매 업체들은 보면 이렇게 경매 당하신 임차인 분들이 제일 많이 문의를 해요.
음, 음,
그럼 저희도 답변을 똑같이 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월세 내지 마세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제 보증금도 날릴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월세 내지 마세요라고 해요. 그러니까 실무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명도를 하게 될 때 임차인을 만나보면 거의 보증금은 다 월세로 제하고 난 후가 많습니다.
저 방금 되게 궁금한 게 생각이 났는데 이분이 지금 월세가 70만 원이란 말이죠.
네. 네.
그러면 15개월이 지나면 1,050만 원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1,050만 원을 그 원래 주인에게 안 줬어.
네.
음,
나 20개월이 지났어, 20개월. 그러니까 경매 시작하고 이렇게 변경되고 연기되고 해가지고 20개월 동안 세를 안 낸 거예요.
음.
네.
그러면 1,400만 원이니까 400만 원어치는 안 낸 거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 세입자는 그냥 안 내고 퉁치고 나가는 거예요?
이게 통상적으로 보면 정확하게 따지면 집 주인은 이 사람한테 부당이득금을 받을 권리가 있는 거고, 또 채권자들은 집주인한테 <laughs> 빌려줬던 돈에 대해서 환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 400만 원 정도 갖고 실제적으로 이렇게 상황이 벌어지진 않더라고. 서로 골치 아프니까.
예. 근데 이론상으로는 집주인이 자기가 경매를 당했다고 하더라도 소유권 이전하기 전까지는 그걸 청구를 할 수 있는 거죠.
응. 그렇지. 원래 내 채권이잖아.
그렇죠.
응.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 실무적으로 보면 집 주인이 부당이득금을 청구하는 경우는 없고요. 채권자가, 이순위권자가 있는데 임차인이 보증금을 가져갑니다. 보증금 청구를 해서 배당을 받아가요. 그럼 채권자가 따져보니까 이 사람은 원래 보증금을 가져가면 안 돼. 그러면 그때 이의 신청을 합니다. 그래서 돈을 못 가져가게 하고, 그래야 내가 돈을 많이 가져가니까.
가져가게 하고. 그렇죠.
네, 그런 경우는 많이 봤어요.
그런데 이제 나머지 차액 400만 원이 더 발생한 거에 대해서는 좀 받기는 어렵다. 현실적으로.
그렇죠.
네.
그러면 권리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권리금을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이거를 갖다 내가 쓰고 싶다라는 개념에 있어서 접근을 하는 건데, 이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우리가 명도를 할 때는 이제 협의를 하거나 집행을 하게 되는데, 집행을 하게 되면 일단 다 드러내고 가더라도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인테리어는.
그럼요.
인테리어를 뜯을 수는 없으니까. 그런데 이제 통상적으로 이 사람은 어찌됐든 간에 그림상으로는 보증금을 받아가는 사람이다 보니 좋게 좋게 얘기가 가능한데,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죠. 자, 이사를 가실 때 예쁘게 자기 물건만 들고 가시면은 뭐 이사비 조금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서 그냥 깔끔하게 이사를 나가게 하고 그 시설을 내가 쓰는 방법이 있고, 만약에 조금 이제 까리하게 나온다고 하면 그때는 이제 아, 이거 가실 때 여기서 어설프게 가져가실 거면 아예 깨끗하게 뜯어내시고 가시라고.
그 원상복구, 예,
원상.
네,
그렇죠.
원상복구를 하셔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얘기는 되는 이제 경우가 많습니다. 실무적으로는.
여기서 한 말씀 보태드리면, 실무에서 이렇게 노멀하게 해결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특수물건들이 있어요. 뭐 피자집이라든지 시설이 들어가 있는 경우는 임차인이 시설 다 뜯어가기를 원해요. 왜냐하면 오븐이 더 비싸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걸 다 뜯어가요. 근데 낙찰자가 가서 이 오븐을 쓰고 싶어. 절대 못 씁니다. 네, 이걸 뜯어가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 사람한테 원상복구를 하라고 요구를 할 수는 있지만 보통 그런 경우는 협의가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겠죠.
네, 근데 이런 카페라든지 이런 좀 인테리어만 뜯어갈 수 없는 상황에서는 그거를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서 놓고 가게끔 협상을 하시는 게 제일 좋겠죠.
아무래도 기계기구가 비싼 경우에는 어떻게 그 말로 먹으려 그러면은
네.
<laughs>
조금 그렇죠? <laughs>
네.
공장 경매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니까 그런 거는
음,
네.
또 상가랑 또 비슷한 게 있겠군요.
음,
그렇죠.
네.
네. 어쨌든 뭐 저희가 낙찰을 받으면 5분도 놓고 가게 합니다.
<laughs>
<laughs>
자, 여기가 한강 신도시 레이크 에일린뜰 아파트입니다. 아유, 이 아파트 이름 너무, 너무 길어가지고 또 영어이고 하니까 어쨌든 요쪽에 있는 아파트고요.
네. 아, 이름 어려워요. 네, 네. 네.
김포 쪽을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여기 구래역도 보이고 또 마산역도 보이는데 어때요? 여기가 입지가 괜찮은 데인가요?
네, 여기는 우리 형님께서.
음. 일단은 기본적으로 중심 상업지역은 구래역 쪽하고 지금 여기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마산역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보면 장기역이라고 있어요. 장기동. 이제 그 두 군데가 아무래도 조금 이제 상업지구가 많이 발달이 돼 있는 데인데 여기 마산역 쪽은 그 사이에 있는 좀 조용한 주거지역이에요. 지금 저기 에일린의 뜰 아파트 저기 오른쪽으로 보면은 그쪽으로는 원룸촌이나 뭐 간단한 뭐 식당들 이런 것들이 좀 포진이 돼 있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좀 크게 장사가 잘 된다기보다는 이제 내가 직접 운영을 하는 게 더 도움이 된다라고 이제 판단을 해요. 요거 상가는.
단지 안에 있는 아파트 상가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아파트 단지 안에 상가이고 이렇게 아파트가 있네요. 아, 여기 애견 미용 써있네요. 애견 미용 있고 여기 미용실이라든가 또 뭐 부동산, 뭐 여긴 또 휴대폰 하는 데인가 보죠?
네.
여기 월드 써있는 거 보니까 이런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아파트 단지의 1층에 있는 그런 그 업종들을 보시고 본인이 뭐 할 수 있다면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것 같네요. 네. 그렇죠. 그럼요.
본인이 어떤 특별한 뭐 네일 아트 하는 그 기술이 있다든가 아니면 뭐 다른 공방을 한다든가 또는 뭐 세탁소라든가 뭐 다른 기술이 있어서 본인이 직접 운영하는 것 같으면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일단은 요즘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옛날에 2%대 이자 때는 그때는 뭐 그냥 어지간하면 그냥 받아놓으면은 그냥 어차피 이자 내고 나도 좀 남으니까 그 맛에 했는데 요즘은 남나?
아, 좋았죠. 네.
혹시 뭐 수치화된 게 있나?
자, 그러면은 방금 남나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남는지를 한번 진짜 보게요.
음, 음, 음,
네.
지금 두 번 유찰돼가지고 반이 됐단 말이죠. 1억 6,800 정도가 됐는데 여기에 보증금 1,000만 원하고 월세 70만 원이 지금 살고 계시니까
음, 음,
네.
이렇게 쓰고 계시니까 요걸 기준으로 해서 수익이 얼마 정도 날지를 한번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만약에 낙찰가가 2억이라면 한 80% 정도는 대출이
음, 음,
네.
나온다고 치고, 금리도 현재 뭐 4%대, 4% 후반이라고 하지만 5% 정도 놓고 보면 연이자가 800 정도가 들어가요.
네.
1억 6천을 대출을 받았을 때 이자가 800 정도 들어가고, 아까 월세가 70만 원이었잖아요.
음, 음,
얘를 12개월로 따지면 이제 840만 원의 수익이 들어오는 거죠.
음, 음,
월세 수익이.
네.
그래서 굳이 수익률로 따지면 1%인데 사실은 이게 다른 안정이야.
1%대네요. <laughs>
수치상으로 1%라는 얘기지, 여기에 뭐 세금 내고
맞아요. 네. 더하면 사실 수익률은 거의 없다고 봐야죠.
없다고 보면 되는 거고, 이제 낙찰가를 조금 더 낮춰가지고 최저가에 조금 더 얹어갖고 낙찰을 받았다.
네.
1억 7천에.
네.
그랬을 때가 4.7%, 5%가 조금 안 되는 비율이라 사실 이 물건은 그렇게 수익률로 승부 보는 그런 투자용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예전에는 이제 이자가 싸고 그럴 때는 보통 내 돈이 전부가 들어갔을 때 한 4%, 5%저 정도 수익률이 나왔고, 내가 이렇게 대출을 썼다 그러면 무조건 한 20%는 넘어갔거든, 수익률이.
그렇죠.
경매로 했을 때요?
예.
네.
그래 놓으니까 그때는 정말 할만했는데, 확실히 지금 수치를 보니까, 아, 이거 갖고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내가 운영하고 이거 갖고 있기에는 조금 부담 가네.
그렇죠.
너무 작네, 수익률.
네. 아까 형님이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10% 미만은 사실 보지도 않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지금 4%, 5%를 얘기하고 있는 지금 그런 시대잖아요. 고금리 시대고. 그러니까 이 물건 자체는 저희가 수익률을 위한, 예, 수익률이 좋아서 여러분들 이거 한번 해보십시오가 아닌 직접 내가 장사하실 분들이 이 물건을 낙찰 받아서 어쨌든 월세보다는 이자 내는 게 지금 훨씬 싸니까요. 그런 분들이 들어오셔서 전문 기술직으로 오셔서 장사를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내 건물이니까. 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 상가에 대해서 쭉 얘기를 나눴는데요.
네.
특별히 주의해야 될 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이 경매 물건에서?
이 물건 자체에는 특별하게 뭐 권리사항이 많이 복잡하거나 이제 그런 부분은 없지만, 아무래도 이제 아파트 상가다 보니 뭐 업종 제한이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알아보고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일단 상가는 그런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게 미납관리비입니다.
음.
네, 미납관리비 꼭 그 관리소 가셔가지고 꼭 확인해 보시고, 요즘 안 가르쳐 주는 데도 많아요. 네, 개인정보 때문에 안 가르쳐 주시는 데가 많은데, 보시면 그 상가 우편함 있어요.
개인정보.
미납관리비가 있다면 다 꽂혀 있겠죠. 이거 아주 고급 정보인데요. <laughs> 그런 거 확인하시고, 안 되면 옆에 부동산이나 옆 상가 가셔서 한 달에 대충 어느 정도 나오는지 꼭 확인하셔서, 미납관리비는 내가 꼭 물어야 될, 인수해야 될 권리이기도 하니까요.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업종, 아파트 단지 내 상가는 특히나 못 들어오는 업종들이 있습니다.
편의점 똑같이 두 개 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만 확인하시면 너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체 아파트 저 상가의 규약이라든가 그런 게 있으니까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네, 예, 규약이 있습니다. 네. 자, 오늘은 김포에 있는 아파트 단지 내 상가를 알아봤는데, 이 물건은 지금 투자용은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아니고, 하지만 내가 뭐 배달이라든지 기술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내 가게로 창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하시기에는 너무 좋은 물건 같아요. 그런 분들이 유심히 보시고 꼭, 꼭 현장 조사, 네, 하셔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유의사항들 체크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김포 상가 오늘 한번 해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매하면 되지, 돈 되집니다.